이젠 그리운 것은 그리운.
야, 누가 신병 장기자랑 때 발라드를 불러?
미, 미안합니다.
군대, 군대에서 미안하게 돼 있냐? 어? 신병 관등 성명 안, 앉아. 앉아! 미쳤냐? 일어서.
권태현 반장님! 권태현 반장님! 큰일 났습니다.
아, 너 무서워.
지금 사단장님 오신답니다.
어? 너는 신병 교육 좀 시키고 다녀 임마. 어? 그리고 말을 왜 이렇게 못해? 또박또박. 지, 금, 사, 사단장님 오셨다고!
그렇습니다.
말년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밖에 없다. 김상병, 너만 믿겠다. 신병 얼타지 말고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지금부터 부대의 환경 정리 정돈을 시작한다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지금 시작해. 조금씩 뜨겁게
우 두려워하지 마.
펼쳐진 눈앞에 태양이 길을 비춰.
김사병님, 저 화장실 좀.
우, 절대 멈추지 마. 자, 신병, 이건 전쟁이야.
실제 상황이다.
알겠습니다.
작전 위치로!
위치로.
쓸어라 거기 말이야. 먼지 티끌 하나 남김없이 닦아라 앞에 말이야. 저 흰 얼룩 끝까지 닦아. 손이 안 보이게 움직여라.
알겠습니다.
멈춰버린 심장 전체가 걷잡을 수 없이 뛰어와.
부대.